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올해 11번째 배당금 기록입니다. 11월 한 달간 받은 배당금은 리얼티인컴 138달러, AT&T 71달러, 애플 130달러, 스타벅스 66달러, P&G 48달러, SK텔레콤 18만원, 삼성전자 우선주 19만원, 타이거 유로스탁스 배당 30 ETF 19,000원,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ETF 12,000원, 원환산으로 총 101만원의 배당금을 받았습니다. 이번 달에는 SK텔레콤과 삼성전자 우선주에 분기배당금이 포함되고 해외 ETF에 분배금까지 있어서 배당금이 풍성한 것 같습니다. 한국 주식으로 받은 원화 배당금은 마이너스 통장을 메꾸는 데 쓰였고요. 미국 주식으로부터 받은 달러 배당금은 배당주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원래 달러 배당금으로는 기계적으로 리얼티인컴을 매수했었는데요. 너무 한 종목으로 쏠리는 것 같기도 하고 더 저평가되어 있는 것 같은 종목들이 있어서 다른 배당주를 매수해봤습니다. 3M과 AT&T를 매수했는데요. 두 종목 모두 시가 배당률이 높은 반면에 주가는 계속해서 비실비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쌓이면서 기업의 이익이 쌓이고 언젠가는 제 가치를 받게 되는 날이 올 거라 믿습니다. 그런 날이 안 오더라도 배당이라도 꾸준히 주길 바라고요. 워낙 수십 년이 넘게 장기간 동안 배당금을 잘 주고 있는 기업이라서 그럴 거라 믿습니다. 올해 월평균 배당금은 226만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대비해서 환율이 8% 가까이 떨어지면서 원화로 계산되는 월평균 배당금도 6만원 정도 줄었네요. 달러 배당금은 원화로 환전하지 않고 미국 주식을 매수하는 데 쓰고 있기 때문에 굳이 당시의 원화로 환산해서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배당금 기록이 계속해서 변하는 문제가 있네요. 그래도 배당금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대세에는 영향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올해도 거의 다 가고 12월 한 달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2022년의 배당금은 2,700만원 수준에서 마감될 것 같은데요. 올해 이크레더블의 폭탄 배당 덕분에 배당금 액수가 확 뛰었었습니다. 이렇게 받은 배당금으로 배당주 추가 매수도 하고 일부는 대출금도 갚으면서 알차게 사용한 것 같습니다. 특히나 올해 1년 내내 주식시장이 하락하는 상황에서 물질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큰 버팀목이 되어 주었고요. 너무나 감사하고 도움이 되는 배당금이기에 2023년에도 계속해서 배당금을 늘려갈 계획입니다. 아직까지는 예상되는 배당금이 올해에 비해서 110만원 정도 낮은데요. 지금처럼 계속해서 배당주를 늘려가다 보면 내년에도 우상향하는 모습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달에는 기업들의 3분기 실적 보고가 있었는데요. 내가 보유한 기업들이 어떤 성과를 냈는지 분기 실적을 확인해 보는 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 개 분기의 실적만으로 기업을 판단하기에는 무리가 있지만 그래도 기업의 성장 방향이라든지 큰 문제가 없는지 등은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기업들의 실적을 체크하면서 하락하는 시장 상황이라든지 경기 침체 우려에 비해서는 기업들이 꾸준히 돈을 잘 벌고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런 꾸준한 기업들을 모아놓으려고 노력한 것도 있겠지만요. 어쨌든 이렇게 숫자로 확인을 해보니 더 안심이 되었습니다. 시장 상황과 상관없이 돈 잘 버는 기업은 계속해서 돈을 잘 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점이 주가에는 제때제때 반영되지 않고 또 언제 반영될지도 모릅니다. 다만 기업들은 배당금을 통해서 기업이 잘 돌아가고 있다는 증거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현금으로 지급해야 하는 배당금은 거짓말로 꾸며낼 수가 없거든요. 이렇게 배당금은 투자자의 인내심을 높여주고 기업에 대한 의심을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배당투자 이점을 많은 분들이 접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배당투자 기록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